열한 시 되면 루파 픽업 딱 반천 맛만 보는 걸로 하고. 됐다. 루파 돌았네. 지금 팔 뽑 되는 상태고 딱 반천까지만 해보고 안 되면 거르고 나오면 개이득인 걸로. 오케이, 그럴 수 있지. 이게 삼십 뽑? 아, 한 칠인데. 어, 왜 이렇게 제발. 오케이. 뜰 때가 됐는데 슬슬. 어, 잠깐만. 어? 그렇지. 픽뚫만 나지 마라 제발. 어, 어, 뭐야. 어, 바로 떴네? 잠시만 제발. 아, 진짜! <laughs> 아니, 또 능력이야. 지, 지랄하지 마. 아.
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.
아니. <laughs> 아, 카르티시아 때 픽뚫 안 난다 싶더니만. 얘 진짜 장난하나. 미치겠네.
분리와 융합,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.
나 능력 몇, 이러면 삼 도로 아니거든요?
아우.
와, <laughs> 진짜 화, 진짜, 진짜 화도 안 난다. 그냥 어이가 없네.